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내일 이번 주 마지막 종목 에어레인 어, 상장일입니다. 어, 그런데 말씀드리면서도 굉장히 힘이 빠지는데요. 최종 확약이 일 점 이칠 퍼센트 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유통물량 압박은 여전하고 공모주들 더본코리아로 조금 환기되는 것 같았지만 오늘 상장한 토모큐브에서 또다시 하락을 내뿜으면서 유통물량 압박이 있는 종목의 경우에는 시세가 걱정이 되는 장세가 계속 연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손실 최소화의 중점이라는 것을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관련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에어레인이고요. 청약은 위츠, 엠오티, 에스캠, 스펙주 한 주까지 총 네 종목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어레인 배정 현황을 보시면 참여 건수가 일반 투자자 거의 십이만 주 정도가 들어왔고 배정이 삼십만 주이기 때문에 균등은 한 주 플러스 추첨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부 배정 현황을 보시면 신영증권에서 사백 주 이상 신청하신 분들은 전원 비례청약을 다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비례청약 가성비로 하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 기관 투자자 의무보유 확약을 최종적으로 보면은 원래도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영 점 영 퍼센트대였는데 일 점 이칠 퍼센트로 정말 짜게 나왔습니다. 이것은 기관들이 어, 우리처럼 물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기관들도 상장하자마자 바로 팔면서 수익 보려고 했는데, 어, 아마 내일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더 높게 시작할 것 같지 않거든요. 아마 기관도 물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종 유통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천팔백팔십억, 유통 물량 야, 많습니다. 육백오십칠억 원, 기존 주주 삼백팔십사억 원인데요. 어, 기존 주주 물량도 많고 유통 물량도 많기 때문에 내일 기준가가 이만 삼천 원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아마 한 이만 천 원이나 뭐 이만 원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서 한 사오백 원 살짝 올라갔다가 팍 <laughs> 여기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유상증자했던 내역들을 보겠습니다. 기존 주주가 유상증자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이때 이제 액면가가 오백 원이고 현재 가격은 이제 액면가가 백 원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약 육천칠백 원부터 만 육천사백 원까지 이천이십삼 년도에 들어온 게 한 만 육천 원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우선주 전환했던 가격도 보시면은 최대가 만 삼천백삼십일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모 가격이 이만 삼천 원보다는 굉장히 낮은 가격에 다 들어왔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은 아마 무조건 바로 던지지 않을까, 어, 아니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부 물량이라도 빠르게 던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한 만 칠천 원 정도쯤이 되면은 어느 정도 매도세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만 칠천 원쯤이 어, 단기 바닥을 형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또 아마 첫날에 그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아마 내일 시세는 만 팔천 원부터 한 이만 원, 이만 천 원 정도까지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뭐 이건 예상입니다. 최근 분위기에 따른 변동폭을 따졌을 때 이 정도인데, 어, 이만 천 원쯤 오면 마음 편하게 터지는 것도 크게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상장했던 토모큐브는 공모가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 최고가로 최저가 만 원대를 기록하였습니다. 야, 이제는 단타 치기도 힘듭니다. <laughs> 원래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 잡아서 팔고, 제가 탐런 토탈 솔루션 손절 쳤거든요. 그래서 어, 시세가 약하고 힘이 없는 거, 그리고 valuation이 너무 고평가된 거는 단타 치기도 조금, 어, 애로사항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공모가 근처 못 왔다는 거. 지금, 어, 토모큐브와 이제 에어레인이 유통 물량이 비슷하기 때문에 내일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 제 생각은요, 친환경 기술력이 있고 국내 유일의 회사이기 때문에 장점이 있으면서 공모한 이 돈으로 외형 성장 및 확장을 했기 때문에 조금 그 다음 매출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그 당시에도 유통물량 압박과 씨메스 급락이 충격이었는데 이제 씨메스 급락은 기억도 안 나죠. 다른 종목들이 더, 어, 클로버, 뭐 탐란 토탈 솔루션, 토모큐브 등등등. 그렇기 때문에 탐란 토탈 솔루션이 가장 매력적이었던 이 생각도 이제 잘못됐던 것이었고, 이것도 잘못됐던 생각이었습니다. 아, 참 반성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의무보유 확약이 전혀 좋아지지 않았고, 토모큐브도 공모가 아래에서 제 예상은 한 만 팔천 원부터 이만 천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뭐 제 예측입니다. 비슷하게 움직일 걸로 예상되고요. 환매 청구권 없습니다. 적절한 수준에서 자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세 주나 있습니다. 으흐흐. 그래서 어쩔 수 없지만 저도 내일 눈물의 손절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을 어, 먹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어레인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